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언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충북 증평 진천 음성 어, 국회의원 임호선입니다. 오늘 기자회견은 농어촌 기본소득 시범사업 대상 지역을 아, 일 차 심사에서 열두, 열두 개 군이 선정이 됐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당초 여섯 군데에서 일곱 군데로 어, 최종 대상 지역을 선정을 했습니다. 안타깝게도 저희 충북이 최종 시범 지역에서 전국 도단위에서는 유일하게 제외됐습니다. 매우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 어, 국회의원 그리고 옥천 군수님 방, 좀 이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만, 어, 시범 지역을 일 차 심사에서 선정된 열두 개 군으로 확대를 하고 국비 지원 비율을 현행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로 상향함으로써 지역 간 형평성도 제고되고 또 시범사업의 실효성도 더 높일 것을 촉구하고자 이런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참석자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 오른쪽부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송재봉 의원님이십니다. 이광희 의원님이십니다. 어, 이연희 의원님이십니다. 황규철 옥천 군수님입니다. 오늘 이강일 의원님도 함께 하기로 했는데 현장 국정감사 일정 때문에 부득이 참석을 못하셨지만 어, 함께 뜻을 모으기로 하셨다는 말씀을 전해 올립니다. 그러면 기자회견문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농어촌 기본소득 열두 개 군 모두 실시하고 국비 지원 비율을 상향하라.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오늘 우리는 농어촌의 미래를 지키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내년부터 시행되는 농어촌 기본소득 시범사업은 단순한 복지정책이 아닙니다. 지방 소멸과 농어촌 붕괴를 막고 국가 균형 발전을 앞당기기 위한 국민 주권 정부의 핵심 국정 과제입니다. 우리 정부는 농어촌 주민이 체감할 수 있는 실질적 변화를 만들어내기 위해 이천이십육 년 정부 예산을 신속히 편성하여 본 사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농어촌 기본소득은 단순한 시범사업도 아닙니다. 본 사업은 인구 감소 지역 주민에게 이 년간 매월 십오만 원을 지역화폐로 지급함으로써 지역경제 선순환과 지역 공동체 회복을 촉진하고자 하는 핵심 농어촌 정책입니다. 지속 가능한 농촌 사회를 만들기 위한 국가정책의 대전환이자 미래 세대를 위한 지속 가능한 농촌을 만드는 출발점입니다. 그렇기에 이번 사업은 전국 농어촌의 삶과 지역경제를 함께 살리는 포용적, 균형적 모델로 확대되어 현장에서 체감할 수 있는 실질적 사업으로 발전시켜야겠습니다.
네, 이현희 의원입니다. 농축산식품부는 인구 감소 지역 육십구 개 군 중 십이 개 군을 일 차 대상지로 선정했습니다. 그러나 최종 확정된 지역은 단 일곱 곳에 불과합니다. 유감스럽게도 전국 팔 도 가운데 충청북도만 제외됐습니다. 이것은 특정 지역의 득실을 넘어 정책의 형평성과 전국 균형 단위의 시범 취지를 훼손하는 결정입니다. 농어촌 소멸은 어느 한 도의 문제가 아닌 대한민국 전체의 위기입니다. 그렇기에 정부가 농어촌 기본소득을 진정한 국가정책으로 추진하고자 한다면 가능한 고르게 다양한 지역에서 시행하고 그 과정을 치밀하게 분석해야 합니다. 같은 농촌이라도 상황과 여건은 제각기 다릅니다. 그렇기에 전국 십이 개 지역 모두에서 시범사업을 운영해야만 정책적 효과를 비교 평가하고 전국적 확산을 위한 근거를 마련할 수 있습니다.
현재 제외된 충북 옥천을 비롯해 전남 곡성, 전북 장수 진안, 경북 봉화 등은 모두 인구 감소와 고령화로 인한 공동체 해체의 위기 속에 놓여 있습니다. 이 지역들은 일 차 심사에서 선정될 만큼 사업 역량과 준비도가 충분히 검증된 지역입니다. 따라서 이들 지역이 빠진 채 시범사업이 진행되는 것은 국가균형 발전의 목적에서 벗어나는 조치입니다. 이에 더불어민주당 충청북도 국회의원 일동은 정부의 다음 세 가지를 강력히 요청드립니다. 첫째, 농어촌 기본소득 시범사업을 열두 개 군 모두로 전면 확대하십시오. 둘째, 국비 지원 비율을 현행 사십 퍼센트에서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으로 상향하여 지방재정 부담을 완화하십시오. 셋째, 시범사업의 신속한 집행 일정과 본사업 전환 단계별 추진 계획을 조속히 제시하십시오. 농식품부와 예산당국은 전국 열두 개 지역에 대한 추가 재정 대책을 마련하여 이번 사업이 시범사업으로서의 본연의 역할을 충실히 수행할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균형 있고 실질적인 시범 실시와 정책 분석을 통해 농어촌 기본소득 사업을 전국의 인구 소멸 지역을 살리는 훌륭한 정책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그렇게 해야만 시범 사업의 취지가 살고 농어민이 체감할 수 있는 지역 경제와 공동체 회복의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지방소멸은 특정 지역의 문제가 아닙니다. 정부와 국회, 지자체 모두가 함께 책임져야 할 국가적 생존 과제입니다. 농어촌 기본소득은 그 출발점입니다.
충분히 준비된 지자체, 의지가 있는 지자체가 빠짐없이 시범사업에 참여할 수 있도록 문을 넓혀야 합니다. 우리 더불어민주당 충청북도 국회의원 일동은 전국 모든 농어촌 주민이 농어촌 기본소득의 변화를 직접 체감할 수 있도록 균형과 포용의 자세로 끝까지 함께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우리 더불어민주당 충북 국회의원 일동은 농어민의 현실을 직시하고 농어민의 요구를 담은 정책을 완성하기 위해 앞으로도 국회와 정부, 지역이 함께 호흡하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삼 일 더불어민주당 충청북도 국회의원 일동.
기자회견을 마무리하기 전에 어, 이 자리에 우리 오만 옥천 군민과 백육십오만 충북도민의 간절한 마음을 안고 어렵게 이 자리에 황규철 옥천 군수님이 오셨습니다. 아, 이번 시범 실시 지역 일 차 대상지에 선정됐음에도 어, 이 차 최종 선정 과정에서 우리 충북이 시범, 음, 사업 단위에서 빠진 그 안타까운 마음을 우리 이 자리에서 언론인 여러분과 국민 여러분께 한 말씀 드리고자 합니다. 옥천 군수님 모셔서 어, 반드시 이번 최종 선정된 일곱 개 군 외에 추가로 우리 옥천군이 그리고 우리 충북의 이런 도민들의 마음이 반드시 담겨서 다시금 어, 시범 지역으로 선정될 수 있, 있도록 해 주십사 하는 마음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황규철 옥천 군수님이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일 차 관문 열두 개 지역에는 포함되는데 이 차 관문에서 탈락한 아, 충북 옥천군수 황규철입니다. 아, 저희 옥천군은 국토의 중심에 있습니다. 남한의 배꼽에 위치하는 아, 배꼽마을이 있어서 배꼽마을을 축제도 하고 또 대청댐 상류 지역이라 아, 전체 면적의 팔십삼 점 육 퍼센트가 규제 지역입니다. 그래서 균형 발전 차원에서도 우리 옥천군이 꼭 선정되어야 하고, 또 두 번째는 우리 옥천군은, 어, 이 준비가 잘 된 지자체입니다. 이번에 이재명 정부에서 시행하고 있는 소비쿠폰 제도도 충북에서, 어, 발급 실적도 일 위, 또 소비도 일 위입니다. 또 금년도에 국비가, 어, 단 일 원도 편성되지 않았음에도 육십오억 원의 순수 군비를 편성해서 지역사랑 상품권 제도를 잘 운영하고 있는 지자체 중에 하나입니다. 또한 중요한 거는, 어, 시범사업에 선정되면은 가장 중요한 건 소비입니다.
아, 우리 군단위 지역은 읍은 소비처가 꽤 많이 있지만은 면 단위는 소비처가 거의 없는 실정입니다. 아, 그럼에도 우리 옥천군은 사회적 경제조직이 가장 잘 조직되어 있는 지자체 중에 하나입니다. 얼마 전 사회적 기업 중앙회 회장께서 오셔갖고 극찬할 정도로 저희는 육십오 개의 사회적 기업이 기조성되어 있고, 만약 시범사업에 우리 옥천군이 선정된다면은 면 단위 시골마을 구석구석에 이 사회적 경제조직인 사회적 기업이 직접 출장 방문하여 소비 촉진을 시킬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 저희 옥천군이 만약에 시범사업에 추가 선정된다면은 아마 다른 지역으로 전파할 수 있는, 어, 시책사업으로 전환하는데 많은 데이터를 구축해 놓았기 때문에 쉽게, 어, 다, 타 지자체로 이 농어촌 기본소득이 전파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돼서 이번에 꼭 충북, 꼭 우리 옥천군이 추가 선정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언론인 여러분 감사합니다.